Hi, 어, 오늘 어, 우리 베트남어 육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육시 궁금해, 누구라도. 한국어도 육부터 배운다. 그 말이 많이 하고, 그리고 베트남어도 육부터 배운다. 이게 내가 여러분 욕하려고 하진 않아요. 근데 어떤 상황이면 아, 그 사람이 나 욕하고 있는지 어, 존대만 하고 있는지 되게 궁금한 상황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욕 몇 가지만 같이 배워서 그냥 알아듣기만 하고 욕는 하지만 합시다. 욕하지 마세요. 저도 욕 잘 안 써요. 욕하면 안 되니까. 어, 욕하면 사고 나니까. 근데 알고 있어야 어, 그 사 상대는 나 욕한지 안 하는지 그래야 되죠. 닥쳐, 깜, 감 그거로 또 있고 그리고 닥쳐, 임디, 임디, 응? 닥쳐, 임디, 임디, 꺼져, 굿디, 굿디. 어, 남북에는 biến, biến, 꺼져, biến, biến. 개새끼, thằng chó, thằng chó, 개년, con chó. 남, 남자는 한테는, 남자, 여자들은 개새끼면 thằng chó, con chó 다 표현은 똑같은 거예요. 개새끼, thằng chó. 그리고 멍청아, đồ ngu, đồ ngu, 변태야, biến thái, biến thái. Ờ, ai chửi bạn là 변태야 là chửi bạn là đồ biến thái, nói gì đó không phải là biến thái. 미친다, à, 미친다, điên, 넌 미쳤어? 어, mày điên à, mày điên à. 미친년, con điên, con điên. 미친놈, thằng điên, thằng điên. 아, 욕하니까 내가 더 적응이 안 되지만 근데 나는.